어이, 서울시 오랜만이에요.
나한테 왜 그러는데?
요 하나 하고 요 하고
뭐를?
재개발이요. 안녕하세요. SG주택연구소의 공간바 박준태 팀장입니다. 여러분, 야구장 한 번쯤 가보셨죠? 야구를 싫어하시더라도 야구장에서 치킨 먹느라고 가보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자, 야구에서 국민의례가 끝나고 1회 초 1번 타자가 딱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걸 리드오프라고 부르죠. 팀의 첫 공격을 여는 선두타자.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살아서 나가는 거, 출루. 큰 거 한 방은 뒤에 4번 타자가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리드오프는 일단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나가야 됩니다. 몸에 맞더라도 나가야 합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팀 분위기가 결정이 나는데요. 자, 오늘은요, 서울 재개발의 1번 타자, 아주 멋지게 출루에 성공한 바로 이곳, 바로 이곳 강북구 번동에 왔습니다. 서울의 재개발의 게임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2022년 모아타운 1호로 선정될 때 많은 사람들, 그때 그곳을 바라봤던 많은 사람들은 정말 될까? 말만 요란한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곳을 보세요. 2024년 12월 16일 서울시장이 직접 착공식에 참석하고 집은 비어졌고, 서울시는 모아타운 사업을 위해 5만 5천 제곱미터 용지에 최고 35층 약 1,200가구 규모 아파트의 변화를 가기 위한 움직임이 지금 시작됐습니다. 자, 이곳 번동 단순히 한 동네의 변화가 아닙니다. 서울의 수많은 노후된 저층 저밀 주거지의 전체의 운명을 가르는 퓨 신호탄입니다. 자, 오래된 주택들, 재개발이 너무 멀게만 느껴졌던 곳들, 우린 안 될 거야 라고 했던 동네들, 이제 번동을 보면서 3년 만에 이주 및 철거가 진행되는 번동을 보면서 생각이 많이들 바뀌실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곳에 약 35층, 약 1200가구가 들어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공감되십니까? 자, 여러분, 서울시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습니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도시는 진화하는 과정 속에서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2026년까지 서울시내 100개 이상의 모아타운을 추진하고 모아주택 3만 호 이상을 공급한다는 목표를 내놓았는데요. 10년에서 20년 걸리던 일반 재개발과는 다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주 및 철거, 거기다 입주까지 모아타운은 10년 안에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저기 지금 이쪽에 거주하시는데 바로 옆 동네가 지금 저렇게 이주 및 철거가 되고 있는데 혹시 모아타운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아, 전혀 모르셨어요? 근데 지금 저렇게 이주 및 철거까지 진행됐는데 저기에 좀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모아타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저기가 얼마나 노후화가 됐었는지 저기가 혹시 지나가시면서 본 적은 있으세요?
꽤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꽤 오래됐어요.
예.
아, 여기도요?
여기도 다 마찬가지예요. 예.
그럼 여기도 됐으면 좋겠어요? 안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됐으면 좋죠.
그쵸.
예. 근데 말은 나오는데 아직 시행된 적이 별로 거의 없어요.
아무래도 앞에가 네. 근데 이제 눈앞에서 시행이 되고 있으니까, 시작이 되고 있으니까 더 좀 기대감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사장님께서는 이런 모아타운 재개발에 대해서 조금 약간 긍정적인 생각이 있으신 거네요.
아, 음, 네네. 네.
왜냐면 왜 그러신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네네네. 네. 일단 뭐 발전이 되니까, 예.
발전이 되니까. 좀 이 동네 같은 경우는 발전이 또 시급하고 하니까 좋죠.
좋죠, 그러면. 네.
아이고, 너무 귀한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고생하셨다니까 괜히 또 잠깐만 시간만 내서 하면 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번동은 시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서울 곳곳에 노후된 저층 주거지는 모아타운 도심복합개발 사업과 같은 재개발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뭘까요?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할 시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그때 그곳 번동. 이제는 지금 이곳, 앞으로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번동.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모아타운뿐만 아니라 도심복합 개발 사업 등 저층 저밀 주거지의 재개발이 가속도가 붙을 전망인데 과연 제2의 제3의 번동은 어디가 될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2022년에 사업지로 선정된 뒤 3년 만에 이렇게 철거까지 이루어지는 번동을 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 보신 것처럼 재개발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1번 타자 번동은 멋지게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의심이 아니라 확신을 가져야 할 때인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사업성으로 멋지게 홈런을 칠 수 있는 4번 타자를 찾으셔야 할 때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지역들 중에 상급지 확실한 매물을 알아봐야 될 시기, 지금이 바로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어디와 함께 움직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바로 이곳 SG주택연구소로 문의 주시면 변화가 빠른 곳, 움직임이 시작된 곳의 매물, 거기다 사업성이 좋은 재개발 입지에 4번 타자를 저희가 직접 확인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번동을 시작으로 서울의 재개발 변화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변화의 주인공 여러분이 되세요. 이상 부동산과 재개발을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고픈 SG주택연구소의 공감박 박준태 팀장이었습니다.